자, 나까지 읽어보고. 자, 잠정 덤핑 방지 관세액의 정산. 상기 가 규정에도 불구하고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어찌 됐건 정산해준다는 거잖아요. 이 문구가 어떻게 표현됐건 그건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되는 거고. 자, 가의 3번 동그라미랑 나의 1번 동그라미랑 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둘 다 약속이 수락이잖아. 그죠? 이건 소급부과까지 사실 하고 해야 되는데 예비조사 결과 긍정 판결이 됐어요. 우리는 조치를 두 가지 취할 수 있습니다. 뭐? 약속의 제의랑 잠정조치. 그죠? 따라오시죠 지금? 앞에서 하는 설명들이 괜히 하는 게 아니야. 바로바로 따라오라고 앞에서 깔아주는 거예요. 자, 약속의 제의는 얘랑 얘랑 별도입니다. 일단은 약속의 제의 질릴 수가 있어. 수출자든 기획재정부 장관이든. 일단 질러. 그럼 잠정조치를 한다고 해요. 근데 밑에서 보시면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수출자 입장에서는 잠정조치를 두드려 맞는 것보다 아, 우리 더 이상 가격 낮춰서 할게, 수출할게. 아니면 그만 수출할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약속제의를 받아들이면 수락한다면 잠정조치는 바로 종결되죠. 만약에 예를 들어 잠정관세를 100원을 부과했어요. 100원을 부과하다가 여기가 본조사예요. 본조사 종결. 어차피 예비조사 끝나고 나서 본조사 계속해서 어느 시점에서는 본조사 종결을 할 거 아니에요. 이 기간 동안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지금. 잠정조치를 깔고 100원을 부과하다가 우리가 수출자가 도저히 두드려 맞다 안 되겠어서 아, 이제 그만 좀 하시죠. 많이 묵었다. 그만 하라 해라 해가지고 수락했어요. 그러면 괄호 5번에 가의 3번 동그라미예요. 본조사 전에 수락했으면 종결 전에. 그럼 100원을 이게 중에 이거를 알으라고 지금 한 거예요. 100원을 다 환급해줘요. 왜? 왜 100원을 다 환급해줘요? 아직 본조사 안 끝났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러면 본조사도 다 안 끝나서 확정도 안 됐는데 일단 수출자가 아, 우리 그만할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이 100원은 돌려줘야 되는 거야. 됐죠? 여기서 안 됐어. 사실 여기서 안 됐어요, 여러분들. 안 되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근데 지금 헷갈리는 건 나의 1번이죠. 본조사 종결해서 결국에 우리가 사실 소급부과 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80원. 얘는 예비 판정이었으니까 뭐 조금 높게 할 수도 있겠죠. 100원. 근데 여기는 80원. 야, 우리가 확정해보니까 80원이다. 그러면 이제 이때 수락한 거야. 이때까지 버티다가 계속 잠정조치 두드려 맞다가 야, 수출자가 계속 이 생각인 거죠. 갈 때까지 가보자. 본조사 끝날 때까지 어제 한번 해봐. 계속 수출하고 수입한다.
근데 이거 끝나자마자 결국에는 확정이 된 거야. 그럼 앞으로 이 물품에 대해서는 최소 몇 개월, 최소 몇 년간은 덤핑 방지관세 부과되잖아요. 그럼 이때 약속 수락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수출은 하게 해줘. 가격 올려서 우리가 수출할게. 가격 수정할게. 이때 수락을 한 거예요. 앞에 거는 요때 수락을 한 거고 뒤에 거 지금 밑에 거는 이때 수락한 거예요. 이때는 그러면 80원 다 그 100원 지금까지 낸 것들 다 환급해줘도 돼요? 안 된단 말이야. 수출자가 못된 놈이야. 끝까지 버티다가 결국에는 본조사 결과 나오니까 아, 안 되겠다. 수락해버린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것만 차액 해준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100원 냈으니까 근데 결과적으로는 80원이다. 그럼 차액이 얼마예요? 20원이죠. 요 부분만 먹고 떨어져라. 정산해줄게 라는 거예요. 차이점 아시겠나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알아야 돼. 이거는. 그죠? 헷갈릴 거 없겠죠. 약속의 수락에 대해서 시기별로 다른 거예요. 앞에 놈은 착한 놈이야. 결과도 안 나왔어. 그래서 환급을 해줘야 돼. 뒤에 놈은 결과 나올 때까지 버팅기다가 결국 나오니까 수락해버린 거야. 이런 애들은 돌려주면 안 돼. 기존까지 냈었던 관세를. 그래서 이 차액 20원만 돌려준다. 즉 정산 절차를 거친다는 거예요. 됐죠? 숫자까지 다 보여줬어요. 이 시간 지금 없는데. 됐어요? 됐고. 이거 알면 다 알았어요. 이 수락의 차이점만 알면 다 아는 거예요. 넘어갑니다. 자, 약속의 제의. 15분이었으니까 10분 더 해도 되겠죠? 자, 우리는 잠정 조치를 한번 봤습니다. 잠정 조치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잠정관세를 부과하거나 아니면 담보를 제공하거나. 나중에 어찌됐건 환급을 해주거나 담보를 해제 또는 숫자가 좀 못된 경우에는 어떻게 했어요? 정산만 해줬어요. 지금까지 봤고 약속의 제의입니다. 자, 약속의 제의도 두 가지로 나눠져요. 잠정 조치가 두 가지로 나눈 것처럼 약속은 두 가지 유형으로 할 수가 있어. 첫 번째는 맨 마지막 줄에 밑에서 두 번째 줄, 가격 수정이나 피해가 제거될 정도의 가격 수정, 즉 높여서 팔겠다 이거예요. 100원짜리 팔던 거를 한 350원에 팔게 이거죠. 두 번째는 뭐예요? 덤핑 수출 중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수출을 아예 안 한다거나 그렇게 수출을 아예 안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덤핑 수출을 안 할 수도 있겠죠. 이 내용은 좀 약간 중첩되는 규정입니다. 가로 2번 약속 수락의 효과. 아까 보셨죠? 약속이 수락된 경우에는 부과 없이, 덤핑 방지관세 부과 없이 조사가 중지 또는 종결돼요. 그래서 만약에 잠정조치가 부과되고 있었다면 환급을 해주는 거였죠. 그죠?
다만 아니 그렇다면 기획재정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거나 수출자가 조사를 계속하여 줄 것을 요청하는 때에는 그 조사를 계속할 수 있다. 아니 잠정 약속 제의하고 끝나면 좋은 건데 왜 수출자는 계속 조사를 해달라고 하나요? 무슨 변태도 아니고. 이건 그거예요. 두 가지 조치였죠. 결국에는 예비조사 끝나고 나서 본조사 종결이 되기 전까지 두 가지였죠. 잠정 조치를 때리거나 약속의 제의. 둘 중에 어떤 게 나아요? 수출자는. 약속을 수락 안 하면 결국에 잠정 조치는 두드려 맞게 돼 있어요. 계속 두드려 맞는 거야. 그럼 사실은 선택권이 하나예요. 가격 높여서 팔게. 일단 딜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콜 하고 속으로는 이런 꿍꿍이인 거예요. 내가 일단 한 발 물러서는데 이것은 마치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하면서 끝까지 한번 가보자. 조사 계속 해줘라 라는 거예요. 잠정 그 관세만이라도 피하기 위해서. 됐죠? 그래서 조사를 계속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조사 결과, 본조사 결과 만약에 덤핑이 없다 이러면은 가격 약속 자체로 무효화, 백지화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찌됐건 전형적인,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컨설턴트라면 덤핑 피해를 입고 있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잠정조치 들어올 건데 무조건 약속 수락하십시오. 그 다음에 조사 끝까지 요청하시고 조사 수락되면 만약에 혹시라도 덤핑 사실이 없다면 우리 약속 다 취소하고 그냥 정상 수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관세사가 옆에서. 자, 괄호 3번 수출자의 약속 제의 및 수락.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괄호 뭐야, 바로 5번으로 떨어지네. 바로 5번 약속에 대한 제한. 별표 쳐놓으시고 약속의 시기예요. 약속을 논제로 출제를 한다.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덤핑 방지의 조치, 그 중에서도 약속을 논제로 출제를 한다면 이 시기가 중요해요. 자, 기획재정부 장관은 예비조사 결과 덤핑 사실 등이 있다고 판정하기 전에는 약속의 수락이나 약속을 제의할 수가 없다. 왜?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죠. 예비 결과가 안 나왔는데 아무런 paper, document도 없는데 뭐를 근거로 이 약속이 그 피해가 제거될 것인지 어떻게 판단해요? 아무 서류가 없는데, 예비조사 결과 리포트가 안 나왔는데. 그죠? 그래서 이 약속은 예비조사 결과가 나온 이후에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됐죠? 괄호 6번 약속 불이행에 대한 조치. 개정도 됐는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려운 거 없고요. 괄호 7번 약속 효력대 소멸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조금 쉬면 될까요? 이거 엄청 많이 남았는데. 아, 너무 많이 남았네. <clears throat> 네, 조금 쉬시죠. 한 5분 쉬겠습니다.